삼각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삼각함수의 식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세타 나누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라고 했을 때 일단 이 식을 이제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볼 텐데요. 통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통분을 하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이쪽은 이 부분을 곱해줘야 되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제곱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곱해줘야 되니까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지금 분, 분자는 일단 그대로 놔두고요. 분모는 그대로 놔두고요. 분자를 좀 계산을 해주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사인 제곱 세타가 있는데, 우리가 이 값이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따라서 계산을 해주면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인데요. 지금 이로 묶어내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약분이 되죠. 그래서 이 식을 지금 간단하게 하면 다음과 같이 된다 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다음으로 사인 세제곱 세타 그리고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세타. 일단 분모를 코사인 세타를 한번 묶어내 볼까요? 제곱 세타가 남겠죠. 그리고 사인 세제곱 세타인데요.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을 지금 사인 이렇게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일에서 식을 조금만 바꿔주면, 그러니까 이 코사인 제곱을 이렇게 이항을 시켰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물결친 부분이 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고요.
사인 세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라고 하면은 이렇게 약분 처리가 되죠. 따라서 사인 세타 나누기 코사인 세타인데 이것은 탄젠트 세타죠. 됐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지금 간단하려고, 간단하게 하려고 했던 식이 이렇게 간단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엑스 제곱, x에 관한 이 차, 이 차 방정식인데요. 이엑스 플러스 k equal 영의 두 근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라고 할 때 k는 얼마일까요? 그리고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는 얼마일까요? 단 이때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값 중에 사인 세타가 더 값이 크다, 이렇게 하, 조건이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 지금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사인 세타 두 근이 지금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니까 두 근을 합친 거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고요. 그리고 두 개를 곱한 것은 오분의 k가 되죠. 그러면 일단 이 식의 좌변과 우변을 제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을 위해서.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고 우변은 이십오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분의 사인데 이 부분이 일로 바뀌는 거죠. 따라서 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인데 이항을 시켜줘서 계산을 바로 해주시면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십일이 될 것이고요. 따라서 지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지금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십분의 이십일이 된다.
근데 지금 여기 지금 보면은 두 개를 곱한 게 오분의 k였죠. 그래서 이 오분의 k 해서 양변을, 양변에다가 오를 곱해주면 k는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일이 되고요. 일단 k 값은 찾았고, 이 두 개를 뺀 걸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뺀 부분을 제곱을 일단 한 거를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해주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인데요. 일단 이 부분이 일이 되죠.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지금 두 개를 곱한 값이 여기 있죠. 마이너스 오십분의 이십일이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면, 그래서 계산을 좀 해주시면요. 일분의 플러스 십에 바로 계산을 약분을 해줄까요? 이십오분의 이십일이 되고요. 이십오분의 사십육이 됩니다. 제곱한 게 이십오분의 사십육이니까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는 여기 뚜껑을 씌워주면 오분의 루트 사십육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죠, 사실. 근데 지금 사인 세타가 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결과는 플러스가 돼서 오분의 루트 사십육이 우리가 찾는 답이 됩니다.